게임 내에서 보스 쟁탈을 통해 획득하여야만 하는 액세서리를 착용하기 위한 슬롯만을 남기고 DM 액세서리 슬롯은 존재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어차피 대중들은 개 돼지입니다. 그럼 뭐하러 개 돼지들한테 신경을 쓰시고 그러십니까? 적당히 지저대다가 알아서 조용해질 겁니다.
NC 약먹었나? 스론앤 리버티와 블소네오 돌풍의 이유라는 내용인데요. NC소프트가 스론앤 리버티하고 블소네오로 돌풍을 또 일으켰다는 그런 소식이 또 전달되면서 지금 댓글 내용이나 이런 것들을 봐도 어떻게 보면은 블소네오가 굉장한 지금 돌풍, 엄청난 지금 돌풍이 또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지금 얘기하는 게 블소네오를 어디다 비비냐? 너 진짜 깨말못이냐? 너 그런 식으로 얘기하고 억까다! 라고 얘기하지만 돌풍을 일으키고 있다 라고 얘기합니다. 리니지의 원조 NC소프트가 뭔가 바뀌는 분위기다. 착한 과금에다가 게이머 피드백을 적극적으로 빠르게 반영하는 대작 게임을 연달아 내놓고 있다. 과거에는 있을 수 없는 일이고 생각도 못할 행보다. NC의 new trend 쌍두마차는 스론앤 리버티와 블소네오다. 과연 불통과 못된 과금의 대명사 NC는 달라지고 있는 것일까? 아직까지 게이머들의 반응은 반신반의다. 이러다 또 뒤통수 맞는 거 아니냐 라며 조심하는 의견이 팽배하다. 리니지와 블소 시리즈 등 기존작에서 게이머들의 등골을 뽑았던 과거를 생각하면 당연한 일이다. 하지만 이 정도 기류조차 NC 게임은 무조건 거르겠다던 최악의 상황과 비교할 때는 훨씬 나아진 수준. 이게 우리 게이머들의 수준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조금만 잘해주면, 조금만 더 이렇게 유저 친화적인 것처럼 보여주면 결국 NC 게임조차 와, 착한 게임, 아, 내가 원래 알던 그런 게임이구나 라는 거를 본인들이 스스로 생각하고 있다는 거야. 그래서 지금 제 영상 댓글에 달리는 것도 봐도 NC의 블소네오에 대해서 거의 갓찬양이거든요. 거의 지금 억까야. 나는 지금 억까하는 사람이고 거의 NC를 준내기 싫어해서 그냥 준내 까는 사람, 그냥 그렇게 나와 있지만 지금 이런 식으로 조금만 달래주고, 그리고 아무리 채찍 가지고 100대 준내게 때리고 그냥 한 개 당근 하나 주잖아. 아, 갓게임, 이 사람 진짜 착한 사람이다 라고 얘기할 정도예요. 자, 그래서 NC가 이미지 개선을 위해 스론과 블소네오에서 무리한 과금 정책을 포기하며 절치부심한 덕분으로 보인다. 두 게임의 흥행 기조가 NC의 부활을 조심스럽게 예고하고 있다. 그러니까 NC의 부활을 또 예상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먼저 스론앤 리버티가 글로벌 시장에서 스팀 동접자 21만 명을 웃돌며 인기순위 톱5에 랭크됐다. 국내 첫 론칭 때, 그러니까 작년 12월 달이죠. 작년 12월 달에 론칭됐을 때는 호불호가 갈리면서 주가 하락에 한몫을 했던 초대형 불효자 MMORPG의 대역전극인 셈, 엄청난 또 대역전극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글로벌로 무대를 옮기면서 NC는 편의성 등 여러 부분에서 기존의 문제점을 개선했고 BM 구조도 과하지 않은 덕분에 해외 유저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그러니까 NC소프트의 스론 앤 리버티는 과금 구조나 이런 것들도 과하지 않기 때문에 해외 유저들이 플레이할 만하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300만 그런 계정을 만들었다라는 얘기도 나오고요. 다음 블소네오가 또 엄청난 또 돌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NC를 욕하는 그런 기조에서 다시 또 바뀌어가지고 칭찬하는 기조로. 그러니까 NC소프트가 여태까지 채찍 들고 100번을 내게 휘둘렀는데도 불구하고 당근 하나 줬으니까 이걸 통해서 사람들이 굉장히 지금 착한 게임으로 또 착한 게임사로 또 알려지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NC가 뭐 달라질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 다음 PC 강요에 몸서리치던 서구권 유저들이 스론의 정통 RPG 캐릭터에 눈길을 뺏긴 점도 강점으로 뽑힌다. 근데 스론 앤 리버티가 캐릭터성이 좀 있던가요? 생긴 거 거지같이 생겼던데. 아무튼 뭐 예쁘다고 합니다. 그래서 NC가 커스터마이징에 공을 들인 결과로 유저의 기호에 맞는 플레이어블 캐릭터가 맞춤형으로 등장한다. MMO에서 가장 중요한 건 캐릭터의 몰입 가능 여부이다. 스론 앤 리버티는 이 점에서 흠잡을 데 없는 실력을 뽐내고 있다. 그래서 과금도 준수한 편이다. 리니지로 뽕을 뽑은 NC의 과거 전력은 제쳐놓고 스론 앤 리버티만 본다면 최근 글로벌 게임사들의 터무니없는 DLC 바가지 씌우기보다 훨씬 저렴하다. 그러니까 과금 유도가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요즘은 첫 패키지를 10만원대 내놓고 시즌 또는 DLC 명목을 내세워 웬만한 게임 가격을 월세 받듯이 떼어가는 악덕 게임사가 수두룩하다. 이 악덕 게임사가 <laughs> 우리나라 NC소프트 아니었어요. 근데 아무튼 착한 게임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 요즘에 이제 화제가 되고 있는 블소네오죠. 자, 블소네오는 NC의 전성기를 이끌었던 무협대작 블레이드 앤 소울의 리마스터 성격이 강하다. 언리얼 엔진 4 엔진으로 업그레이드 하면서 그래픽과 편의성이 대폭 향상됐다. NC소프트의 등골을 뽑기 과금 블소네오는 스론 앤 리버티보다 훨씬 착한 과금이다. 그래서 과금할 거 없다 이 얘기입니다. 핵과금이나 린저씨 입장에서 보면 X게임이고 일반 게이머들에게는 혜자 게임임에 분명하다. 아이고, 혜자 게임이라고 합니다. 엄청난 또 돈을 안 쓰는 그런 혜자 게임이라고 또 얘기해주네요. 자, 그래서 게임은 지금 다시 해도 재미있고 박진감 넘친다. 원래 NC가 이런 게임을 만들던 회사구나라는 잊혀진 추억을 상기시키는 효과다. 그래서 NC도 이런 향수를 자극하고 옛 팬들의 감정을 호소할 생각으로 블소네오를 선보였을 가능성도 크다. 블레이드 앤 소울2의 악랄한 과금과 운영이 재발할 일은 없을 것 같다라고 얘기하는데, 글쎄요, 이런 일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면 왜 기존에 그렇게 했었죠? 저는 이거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그러면 네오가 지금 나오기 전에 블소 라이브라는 게 지금 있잖아요. 그럼 블소 라이브의 지금 운영은 어떻게 됐죠? 블소 네오가 나오기 전에 블소 라이브가? 분명히 아니 블소 라이브라는 걸 서비스를 했잖아 그 전에. 그러면 그 스탠스로 그대로 가는 게 정상 아니야? NC가 왜 그거를 꺾어가지고 바꾸어서 나올까? 막 나올 이유가 없거든. 거기서 뭐 과금을 덜 한다? 지금 NC 상황이 안 좋아요. 지금 영업이익 88억 원밖에 안 됐어요. NC가 지금 최대한 착한 척 하면서 뽑아먹을 때를 지금 찾아내고 있는 중인데 거기에 중점적인 부분이 지금 블소나 이런 게임들이거든요. 왜냐면 그쪽에 유저가 좀 있는 편이기 때문에 그런 유저들을 잡아내려고 하는 거지. 그 기존에 있었던 그런 게임이 과금을 아예 안 했다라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지금도 과금 체계가 착하게 나올 거라고 생각할 수 없는 거는, 그렇게 치면은 블소 게임을 기존에 했던 사람들도 계속 했었어야 돼. 재밌었으니까. 근데 이제 새로 나와서 뭔가 재밌다? 뭐 그런 거는 솔직히 말도 안 되는 것 같아, 내 생각에는. 아무튼 뭐 이번에 이제 블소네오가 지금 흥행을 좀 하고 있는 중이잖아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다 와서 지금 뭐 게임이 괜찮다, 할만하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채찍 100대 맞고 그냥 당근 하나 던져주면 그게 착한 사람이 되는 것처럼 우리나라가 지금 보면 그런 식으로 당근 하나 던져주니까 얼마나 지금 사람들이 물고 빨고 난리가 났습니까? 이런 거 보면은 근성이 다르다. 완전히 진짜 NC 게임 하는 사람들 근성 자체는 인정해줘야 된다 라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그래서 NC소프트가 이 블소네오를 통해서 결국은 이 유저들을 또 끌어내면서 자기들의 그런 유저 친화적인 정책이라고 얘기할 정도의 그런 시스템 이런 것들을 가져오기 위한 하나의 방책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지금 본인들 플레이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 많잖아요. 그분들이 오셔가지고 우르르 몰려와가지고 또 억까니 어쩌니 뭐 이렇게 얘기하지만 결론적으로 억까가 될까요? 뭐 미래는 예측이 되잖아 이미. 그러니까 예상은 되잖아. 어떻게 보면 결과가 나오진 않았지만 예측은 해볼 수 있는 거 아니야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뭐 당장 뭐 재밌는 게 중요한 건지 앞으로 NC가 어떻게 되는 게 더 중요한 건지 그걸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지금까지 본인들이 욕하고 뭐라 했던 회사가 NC소프트였던 회사였잖아요. 본인들이 딴 사람들 욕할 때 같이 또 달려가서 욕하고 지금 본인들이 욕하고 있었다가 이제 와서 NC가 블소네오 하나 뭐 그거 잠깐 냈다고 해서 이것 때문에 뭐 태세 전환을 지금 하고 있다? 그 자체가 나는 좀 더 역겹단 얘기야 이게. 그렇기 때문에 인기를 끌게 되면 또 그걸로 돈을 빨아먹는 거는 기본적으로 결정이 돼 있는 상황이야 NC게임은. 그렇기 때문에 나는 얘기하는 거지, 여기 와서 뭐 내한테 댓글 달아가지고 막 뭘 하시는 분들 이런 사람들 많잖아요 지금. 너 억까니 뭐니 이렇게 얘기하는데 억깐지 아닌지 지켜보자고요. 앞으로 억까가 되는지 아닌지 앞으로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게임이 어떻게 되든 간에 제가 두 눈 부릅뜨고 제대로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NC 약 먹었나? 스론앤 리버티와 블소네오 돌풍의 이유라는 내용이었는데요. 과연 NC소프트의 그 스론앤 리버티와 블소네오가 앞으로도 이런 착한 게임 그리고 유저들이 지금 계속 이런 식으로 원하는 게임이 될 수 있을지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